해커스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했을지도 모를 저의 편입 준비 스토리를 통해서 편입의 꿈을 이룰 수 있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부터 중앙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게 될 홍승기입니다. 사실 제가 해커스 편입 학원에 다니기 전에 다른 학원에서 약 3개월 정도 수강을 했었는데요. 뭔가 좀 답답하다고 해야 할까? 무조건 엄격하게만 관리를 하고 좀 몰아붙이는 느낌을 준다거나 온전히 저를 위한 케어를 받는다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다가는 편입 준비 과정이 매우 힘들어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해커스 편입학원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해커스 편입학원에서는 선생님들과 교수님들이 주기적인 면담으로 편입 준비의 방향성을 체계적으로 잡아주십니다. 저만을 위한 학습 플랜을 설계할 수 있으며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주고 또한 긴장감을 가지고 주체적으로 그리고 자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를 갖춘 해커스 편입학원입니다. 5월부터 8월까지는 편입영어 시험 제도에 대한 간단한 기초와 문법, 어휘 등 기본 개념을 익혔습니다. 영어에는 굉장히 자신이 있었던 저지만 어떤 시험인지 또 어떤 유형을 가지고 있는지 또한 어떤 문법 개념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9월부터 10월까지는 독해와 논리 그리고 등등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토대로 문제풀이를 반복 학습하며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개념을 모두 익히고 난 뒤에 학원에서 나눠주는 문제들을 끊임없이 풀어보면서 저의 실력을 점검할 수 있었고 또한 그 문제들을 통해서 못 푸는 문제는 없었는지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를 했습니다. 11월부터 12월까지는 기출문제 풀이를 무한적으로 반복했고 또한 틀린 문제에서 나오는 오답풀이를 체계적으로 진행하면서 실전 시험에서 좀 더 익숙해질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1월에는 학원에서 진행되는 파이널 특강을 수강을 하면서 그동안 기출로 출제되었던 문법, 단어 등에 중점을 두어서 단기간에 암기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개념을 익히고 그 개념을 바탕으로 기출문제들을 계속 반복해서 푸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리고 월별로 학원에서 진행하는 MT나 데일리 테스트 등 여러 시험들에 빠지지 않고 치르면서 저의 취약한 부분들을 계속 정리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저는 해커스편입 강남역 캠퍼스에서 오전 특별반을 계속 수강을 했었는데요. 해커스편입 특별반은 매달 시험을 통해서 성적 우수자만 선별해 소수 정예로 운영되는 최상위권대 전문반입니다. 특별반에서 진행되는 전용 모의고사와 담임 선생님의 특별 관리를 받기 위해서 계속 특별반 수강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히 오후 수업이 끝나고 자습 시간이 되었을 때 최소 5시간에서 6시간 정도의 순 자습 시간은 꼭 지킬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수업이 끝난 이후의 자습 시간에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것이 또 그 순자습 시간에 어떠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수업 시작 최소 1시간 전에는 학원에 미리 도착을 하여서 그날 배울 것들을 미리 복습하고 또 단어 암기에 큰 비중을 두어서 모르는 단어가 없도록 노력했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독해나 문법, 논리 등의 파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편입 영어에 있어서 모든 것의 기본은 어휘라고 단연 생각합니다. 후반기로 갈수록 모르는 단어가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빈출 어휘들을 외우는 것을 목표로 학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재훈 교수님의 문법 수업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문법 문제는 항상 감으로 풀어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틀이 잡혀져 있지 않은 상태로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 틀린 문제를 틀리고 또 틀리는 실수가 계속 발생을 했습니다. 이러한 잔실수를 공재훈 교수님의 문법 수업을 들으면서 문법 개념을 완벽히 익히게 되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공재훈 교수님은 끊임없는 문법 기출풀이를 통해서 실전 문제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정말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제가 가장 취약했던 문법 지식을 완벽하게 정리시켜 주신 공재훈 선생님 교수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해커스 편입에서 지낸 길지만 짧았던 수험생활, 또 그리고 정말 후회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학원을 다니면서 사람이 정말 이렇게 미친 듯이 공부만 할 수 있구나를 저 스스로 느꼈고 또한 그 경험이 너무나도 놀랍고 보람찼습니다. 좋은 교수님들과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던 해커스 편입학원이었고 좋은 추억과 이렇게 또 최종 합격이라는 값진 결과까지 이룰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맙고 행복합니다. 편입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도 해낼 수 있습니다. 편입 합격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생각만 가지고 있으시더라도 도전만 하신다면 누구나 충분히 이 자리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